저는 그래서 이 소액 사건에 대해서 상고할 때는 진짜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상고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 상고해봤자 패소하고, 패소하면 상대방 소송 비용까지 내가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상고심에서 상대방이 또 소송 비용을 많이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나의 부담 액수만 늘어나기 때문에 굳이 그런 선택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몇 년 전에 좀 많이 이슈가 되었던 갑상선암 전이암의 경우 갑상선암 보험금을 받냐 아니면 일반암 보험금을 받냐, 이 이슈에 대해서 최근에 대법원에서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결론은 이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이 부분을 설명해야 된다. 즉 계약 체결할 때 이 갑상선암 전이암의 경우는 원발암인 갑상선암 기준으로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거를 설명을 했어야지만 하고, 만약에 보험사가 설명하지 않았다. 그러면 설명 의무 위반이기 때문에 일반암 보험금을 지급하라. 이런 취지의 판결입니다. 이게 한 대법원에 계류된 지는 거의 2년 됐거든요. 지금 사실 갑상선암 전이암, 그 원발 부위 기준 조항이라 그래가지고 갑상선암 전이암은 원발암, 갑상선암을 기준으로 보험금을 지급하라, 이런 이슈들이 있는데요. 이 건은 대법원에 상고를 한 경우에는 모두 계류가 됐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건인가 3건이 있는데 모두 지금 2년, 2년 반 이렇게 판단을 못 받고 있었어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최근에 2024년 3월에 첫 판례가 나왔고 대법원 판결 나왔고 그 다음에 4월 달에도 나왔습니다. 근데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먼저 나온 거를 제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원발 부위 기준 조항, 갑상선암 전이암은 원발암인 갑상선암 보험금 지급한다는 거는 보험회사가 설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보험 소비자 측에 유리하게 난 결론이죠. 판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첫 판례입니다. 2025년 3월 13일에 대법원의 첫 판례가 났고요. 이후 2025년 4월 3일에도 또 이제 판례가 나왔고, 그 다음에 다른 사건들은 지금 다 선고기일이 잡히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갑상선암 전이암 이 건에 대해서 사실 제가 2심에서 이겼는데 상대방이 상고를 한 사건이 지금 2년 동안인가 판단을 못 받다가 선고기일이 잡혔어요. 5월 1일에. 그래서 이제 이 사건들은 조만간 전부 다 선고가 될 겁니다. 먼저 이 사건에서는 이슈는 원발부위 기준 조항이라는 건데요. 뭐 쉽게 얘기하면은 전이암은 원발암 기준으로 보험금을 지급한다. 근데 모든 전이암이 그런 건 아니고요. 그 갑상선암, 여기서 보면은 갑상선암의 전암 상태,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약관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암에서 분류번호 C44, 이거는 기타 피부의 악성 신생물암, 그리고 C73 갑상선의 악성 신생물암, 그 다음에 전암 상태는 제외한다. 이제 이런 조항이 있어요. 갑상선암 제외 조항을 두었다. 이 보험 약관에서는 이제 암에서 이런 것들은 암이 아니다. 갑상선암 뭐 기타 피부암 등은 암이 아니다. 이런 조항을 먼저 두고요. 다음으로 C77에서 C80, 이거는 요 앞에서 말한 것들의 전이암이에요. 이 경우에는 원발 부위, 그러니까 최초 발생한 부위, 그러니까 뭐 아까 말한 뭐 기타 피부암이나 C44나 C73, 이거는 원발 부위 기준으로 분류한다. 그러니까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C44와 C73은 암이 아니다 그랬는데 이 전이암은 원발 부위, 그러니까 원발암을 기준으로 하면 이게 암이 아닌 게 되죠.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게 이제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해서 원발 부위 기준 조항, 그러니까 원발암 기준으로 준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원고는 갑상선암도 받았고 전이암, 이게 두 가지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보험금 청구를 했더니 피고 보험회사가 갑상선암만 준 거예요. 전이암은 안 주고. 그래서 원고는 아, 무슨 소리냐, 나는 갑상선암도 받았지만 전이암 C77 진단 코드가 다르잖아요. 별개 받은 거니까 두 개를 다 해라. 그리고 피고 보험회사가 보험계약 체결 당시 이 사건 약관 조항에 대하여 이러한 약관 조항이 있다는 거, 아까 말한 그 복잡한 내용들 있지 않습니까? C44와 C73은 암이 아니고 이거의 전이암은 원발암 기준으로 한다. 그러니까 암이 아닌 거가 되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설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한테 그런 주장을 할 수 없다. 그러면서 일반암 보험금 2,200만 원 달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설명드릴 게 있는데, 요거는 갑상선암 전이암 원발 부위 기준 조항에 대한 게 아니라 그 소액 사건이 어떠한 경우에 대법원 판결을 받느냐 이 부분입니다. 사실 이게 중요한 게 항소심에서 패소를 하면 상고를 하시겠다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소액 사건 3천만 원 미만 사건은 사실 대법원에서 그 인용받을 가능성이 사실상 거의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3천만 원 그 넘는 사건은 대법원에서 이제 뭐 물론 상고심의 문턱을 넘는 거는 아주 어려워요. 어렵지만 그래도 그것들은 뭐 무슨 사유가 있으면 뭐 심리 미진이라든지 법리 위반이라든지 뭐 판례 위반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판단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소액 사건 3천 이하는 사실상 판단받을 기회가 없는데 예외적으로 판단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요, 소액 사건에서 상고 이후에 판단이 필요한 경우, 어떤 경우에 그럼 소액 사건에서 대법원에서 판단을 하냐? 소액 사건에서 구체적 사건에 적용할 법령의 해석에 관한 대법원 판례가 아직 없는 상황에서 같은 법령의 해석이 쟁점으로 되어 있는 다수의 소액 사건들이 하급심에 계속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재판부에 따라 엇갈리는 판단을 하는 사례가 있다. 이런 경우는 대법원에서 판단해서 이거를 판례가 일관되게 하도록 하겠다. 이게 재판부마다 이 판례가 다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만 예외적으로 소액 사건도 대법원의 판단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이 사건인 원발부위 기준 분류 조항이 설명 의무 대상이 되는지는 아직 대법원 판례가 없고, 하급심의 판단이 엇갈리고 있으므로 법령 해석의 통일을 위해 판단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외적으로 소액 사건임에도 그 대법원 문턱을 넘은 거죠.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보험 사건 중에는 소액 사건 중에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도 그랬지만 같은 사건인데도 재판부마다 판단이 달라요. 근데 사실 재판부마다 판단이 다른 거는 판단을 달리했다고 볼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사실은 변론주의 원칙상 당사자가 주장을 잘하면 이기는 거고 주장을 못해서 진 게 더 많은데 어쨌든 재판부마다 판단이 다르니까 이런 경우는 대법원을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소액 사건인데 이 소액 사건을 상고를 할 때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법원 판단을 받는 게 아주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상고를 해야 됩니다. 저는 소액 사건을 상고하겠다는 분들한테는 이 부분을 이제 명확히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사건이 그런 사실상 사실심 다투는 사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대법원에서는 거의 판단을 받을 수가 없어요. 3천이 넘는 경우는 사실심을 달라도 심리미진이라는 이유로 좀 판단을 받을 기회가 있는데 3천 이하는 없거든요. 그 말씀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하겠다고 하시면 하는 건데 일부 그런 거에 대한 신중한 고려 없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변호사님한테 가서 했다 이런 얘기 듣는데 저는 그래서 이 소액 사건에 대해서 상고할 때는 진짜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상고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 상고해봤자 패소하고 패소하면 상대방 소송 비용까지 내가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상고심에서 상대방이 또 소송 비용을 많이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나의 부담 액수만 늘어나기 때문에 굳이 그런 선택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원칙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원심의 판단을 보겠는데 원심은 이제 2심 항소심이죠. 이제 항소심은 그 원발부의 기준 조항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했냐면 원고는 이 사건 약관 조항에 따른 암의 분류와 무관하게 이 사건 보험계약을 체결하였다고 봄이 합리적으로 원고가 이 사건 약관 조항에 대하여 설명을 들었는지 여부 등은 이 사건 보험계약 체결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였고 또한 이 사건 약관 조항의 내용은 거래상 일반적이고 공통된 것이어서 보험계약자가 별도의 설명 없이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사항으로 보험회사인 피고에게 설명 의무 위반을 주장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러니까 2심은 이제 그 계약자가 패소했는데 그 원발부의 기준 조항은 설명 의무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 그럼 설명 의무 대상이 아니라는 게 여기 나옵니다. 이 약관 조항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는지 여부 등이 이 사건 보험계약 체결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 경우, 또한 이 사건 약관 조항의 내용은 거래상 일반적으로 공통된 것이어서 보험계약자는 별도의 설명 없이도 보험계약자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경우, 이런 경우는 보험회사는 설명 의무가 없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이론상은 이런데 막상 개별 사안별로 보면은 이게 맞는 것도 같고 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진짜 좀 판단이 어렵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법원은 어떻게 봤냐면, 이 명시설명 의무가 인정되는 그 목적이 뭐냐, 이거는 어디까지나 보험계약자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약간의 중요한 사항이 계약 내용으로 되어 보험계약자가 예측하지 못한 불이익을 받게 되는 것을 피하고자 하는데 그 근거가 있다. 그러니까 예측하지 못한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서 보험계약 체결할 때 보험회사가 이 조항은 설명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취지입니다. 근데 다시 이제 이 사건으로 오겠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은 이제 림프절 등의 부위에 암이 발견돼서 분류번호 C77에서 C80의 진단이 내려진 경우에도 원발 부위가 갑상선인 2차성 암으로 확인되면 갑상선암 등 제외 조항과 이 사건 약관 조항에 따라 이 사건 보험계약상 암 보험금 지급 대상인 암에서 제외되어, 아까 제가 그 약간의 이렇게 설명됐다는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갑상선 암으로만 보장을 받아 일반암의 20% 수준의 보험금을 지급받는 데 그친다. 아까 보니까 이분은 뭐 440만 원, 뭐 400만 원인가 갑상선암 보험금을 받고 일반암 2천만 원은 못 받으신 거죠. 그러니까 이 사건은 갑상선암이 일반암의 20% 수준인데 또 어떤 사건은 갑상선암이 일반암의 그 10%인 수준이 있습니다. 갑상선암은 500만 원인데 일반암은 5천만 원, 이렇게 그 보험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제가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된다면 이 사건 보험계약상 암의 분류 기준을 정한 이 사건 약관 조항은 이 사건 보험계약에서 무엇을 보험사고를 할 것인지에 관한 것으로서 실질적으로 보험금 지급 의무의 존부, 보장 범위 또는 보험금 지급액과 직결되는 보험계약의 핵심적 사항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결국 이 사건 약관 조항은 이 사건 보험계약의 체결 여부나 그 대가를 결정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항으로 이 사건 보험계약의 중요한 내용으로 보아야 한다. 그러니까 설명 의무 대상이라는 거죠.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부수적으로 판단한 게, 이분은 갑상선암과 동시에 별개로 갑상선암 전이암의 2차성 일반암이 진단됐잖아요. 그때는 이제 일반암 보험금을 지급하면 되는데 이분이 이미 갑상선암 보험금을 이미 받은 상태잖아요. 그 경우에는 그 차액만 하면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한동안 보험업계에서 되게 쟁점이 되고 유명한 사건이었죠. 갑상선암 전이암은 일반암 보험금을 지급할 것인가? 그 이후로 과연 이러한 원발부위 기준 조항이 설명 의무 대상인 건가? 이러한 쟁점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이제 판단을 내렸습니다. 향후 이제 더 이상 분쟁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아, 분쟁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예컨대 이게 설명 의무 대상이라 그랬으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설명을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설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이제 다툼이 있는 사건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 네, 어쨌든 대법원이 그동안 보험업계에서 큰 쟁점 중에 하나였던 이 부분을 해석을 해서 판단했기 때문에 더 이상 많은 분쟁은 이제 없을 거로 사료되고 일부 설명했는지 안 했는지 쟁점이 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뭐 관련 사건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